문제입니다. 이거 보면은 이게 두 개 곱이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교점이 이제 일과 삼이니까 얘가 a가 일에서 되거나 또는 이에서 되면 당연히 연속이잖아요. 이 자체가 어차피 일차 함수니까 연속인데, 문제는 얘가 a가 불연속인 점에서 만약에 이렇게 끊겼다 생각해 보면 얘가 이렇게 가고 얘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. 즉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가다가 얘가 이렇게 갔으면 불연속이잖아요. 이 요노마가 뭐다? A일 때 인수를 가지면 인수는 불연속을 연속으로 만들어 주잖아요. 어차피 얘가 인수이기 때문에 우극한이나 좌극한이나 얘가 영되기 때문에 얘가 불연속이라 하더라도 곱은 영이 되잖아요. 그래서 얘가 인수를 가지면 되는 거죠. A에서. A 대입하면 뭐다? A 빼기 이에이 빼기 칠이 영이 되면 되는 거죠. A가 그래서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죠. 될 수 있는 건 일과 마이너스 일과 이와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니까 좋은 문제, 매우 좋은 문제입니다. 인수는 불연속을 연속으로 만들어준다. 대신 분모가 영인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맞아, 이런 건 인수가 두 개 있어야 됩니다. 알겠습니까? 이런 거. 이 문제는 어때요? 이 문제는 인수가 몇 개 있어야 돼요? 두 개 있어야 되잖아요. 요노마가 이제 x 빼기 이 분모가, 분모로 가니까 따라서 이 지엑스라는 것은 x 빼기 이의 제곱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런 건 조심해야 됩니다. 인수가 두 개 있어야 돼요.